사실 이 강단에서 많이 전했고 또 어, 듣기도 많이 했고 우리가 그렇습니다. 근데 과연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정말 적나라하게 예, 증거함으로 인해서 어, 우리 목사님들도 그렇고 모든 듣는 모든 방송을 듣는 분들이 통회와 자복과 회개의 눈물로 어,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가 중매쟁이잖아요. 그죠? 우리 중매 역할을 해야 되는데 과연 나, 나도 이 강단에서 정말 그런 역할을 했을까 생각하면 고개가 숙여지고 아, 참으로 할 말이 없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지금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목적은 주님의 그 눈에 안 보신 그 주님의 그 정말 그 십자가에서 그 피 흘리신 그 모든 적나라한 주님의 그 삼십삼 년, 삼 년 동안 공생애를 어떻게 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듣고, 그렇잖아요. 듣고 정말 보는 것처럼 우리와 똑같이 통회 자복하고 이 나라와 민족을 보면서 또 가정에 구원받지 못한 분들을 보면서 또 주변에 많은 죽어가는 저 사람들을 보면서 또 잠자는 영혼들, 또 뭡니까? 응? 병든 영혼, 예? 거기다 또 죽은 영혼, 정말 기가 막힙니다. 정말 숨을 쉴, 정말 감히 얼굴을 들고 응? 걸어 다닐 수가 있을까 저부터 생각할 때에 아, 정말 살아서 아직도 걸어 다니고 있다는 이 사실이 참으로 눈물겹도록 참 감사만 나오고 그냥 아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우리가 더러운 말을 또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laughs> 할렐루야. 여러분들 속이지 마세요. 우리가 <laughs> 겉으로는 더러운 말을 아, 안녕하세요, 할렐루야 이러지만 우리 마음속으로 저 새, 아, 예, 좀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예. 열여덟, 저 열여덟 그냥 어우 저, 저 누구 그냥 어우 내가 그냥, 그냥 얼마나 열아홉, 스물 하면서 얼마나 어? 어? 죽여버리고 싶을 정도로 우리가 응? 씹어서 삼켰는지. 그래요, 안 그래요? 아, 정말 속이지 맙시다. 저 아멘 하시네, 아멘 하시는 분을 우리 박수 한번 쳐드립시다. 저, 저 사람, 저분은 참 솔직해요. 예, 엄청 솔직합니다. 천국 가는 길을 아주 지름길로 맡아놓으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나 우리 겉으로는 또 그렇게 했다가는 또, 어? 뭐 또 일이 또 이상해 되고 공격이 다 나한테 오니까 우리가 참고 인내하잖아요. 참 이러한 것들이 육신의 정욕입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 자랑, 이러한 것들이 우리의 성령을 해방죄예요. 해방죄. 우리 다 회개합시다. 저부터 회개합니다. 하나님 회개합니다. 해방죄입니다. 성령 해방죄가 그런 거예요. 성령을 해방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예? 다른 건 다 용서를 받지만 성령 해방죄는 용서하기가 어렵다고 하십니다. 그때그때마다 회개하고 저희들의 육신의 정욕이 못난 것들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눈으로 봐야 되는데 제 인간의 눈으로 보-, 봐가지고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함부로 손가락질 했, 했던 적이 얼마나 많은 거예요. 속으로는 응?
나는 안 그랬어 하지만 마음속으로 우리가 남을 정죄한 게 얼마나, 나한테 잘하면 그냥 할렐루야, 나한테 좀 짓궂게 놀면 그냥 아우 죽이지도 못하고 살리지도 <laughs> 못하고 어? 속으로 진짜 부글부글 끓는. 그래서 옛날 이 지금 무슨 병이 있는 줄 아세요? 화병, 화병 아시죠? 예, 그 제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아멘. <laughs> 이분이요 눈치가 빨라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멘, 정말 아멘 잘 나오면 합니다.
아멘.
예, 예. 아멘, 아멘. 우리 진짜 아멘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수님을 안 믿을 때는 정말 그러고 살았어요. 음, 아주 겉으로는 아주 고상하게 말합니다.
아멘.
근데 속은 부글부글. 그래서 나중에는 화병으로 오래 못 살겠더라. 어, 참을래니까. 속이 부글부글 끓다 못해 마음대로 못하니까. 아우, 마음대로 하고 살았으면 좋겠는데 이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잖아요. 또 그죠? 쌍스럽잖아요. 어쨌든 간에 마음대로 막 퍼붓고 살아봐야 되겠어요? 예? 서로 실족하는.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맨날 죽이는 거예요. 맨날 죽이는 거예요. 응? 한 사십오 명을 제가 죽였어요. <laughs> 오, 그랬더니 밤새도록 죽이다 보니까 바, 자, 밤에 잠을 못 잤어요. 세상에, 세상에.
다 죽었어요?
죽은 정도 다 살해를 시켜버리고 그냥 찢어먹고 뜯어먹고. <laughs>
아직도 살아있어요?
다, 다 갔죠. 예, 참 안, 안타깝게도 정말 죄송하게도 세상 다 떠났어요. 그냥 아주 그냥 부셔버릴 정도로 그냥 무서운 성격이라, 예, 나 죽이면 오늘 끝장 본다. 그래가지고 내가 저 살수, 이제 살해, 살해를 시키다 보니까 정말 내가 살인자가 돼가지고, 아니 한 명, 두 명만 죽여도 저 사형수에, 사형장에 사형당하잖아요.
네.
근데 잠깐만 제 사십오 명을 죽였으니 참 제가 사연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대로 살다가는 네 명에 못 살겠더라고.
사십오 년 동안?
예, 자살 기도는 또 세 번이나 하고, 예, 맨날 죽겠다 그러니까 죽, 죽겠을 수밖에요.
오. 근데 안 죽, 안 죽었네.
살해를, 살해를 막 시켰으니까. 그래서 제가 서대문 경찰서로 내가 혼자 갔어요. 가방 하나 둘러매고 이대로 살다가는 오래 못 살겠다. 그 서대문 경찰서를 가가지고 내가 사람을 죽였는데 사십오 명을 죽였습니다. 그랬더니 나를 뻥이 쳐다보더니 저기 주민등록 내놓아보래. 그 주민등록을 딱 줬습니다. 그러더니 딱 보더니, 아, 아줌마가 사십오 명씩이나 죽였어요. 한 명 죽이기도 힘든데, 예, 제가 다 죽였는데 다 죽었어요, 진짜로.
효과는 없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주, 죽였는데 죽었냐는 거야. 칼로 찔러서 죽였고요. 그 다음에 그냥 손으로 막 뜯어가지고 죽였고요. <laughs> 뭐 어떻게, 근데 다 죽었어요, 정말. 그러면서 막 내가 울면서 나를 감옥에다가 넣으시고 바로 사형을 시켜주십시오. 나는 살 가치가 없어요. 사람 많이 죽였기. 그리고 이렇게 맨날 며칠을 잠을 못 자니 사람을 많이 살해하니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잠이 와요? 낮에도 죽여야 되고 밤에도 죽여야 되고, 아우, 맨날 며칠을 잠을 못 자니까 이게 돌아버리겠더라고. 계속 죽이는 일만 하는 거야. 응? 살인사건. 아, 정말 저기 이렇게 텔레비에서 왜 살인사건을 가방에다 담아가지고 마누라를 살해, 살해해가지고 또 뭐 자식을 살해해가지고 다 저기다 갖다 버린 그거 보면요, 내가 심장이 벌렁벌렁해져요. 어, 야, 그래도 나보다는 착하다.
할렐루야.
아멘.
어, 나보단 착해. 절대 착해. 어, 저 사람들이 왜 근데 텔레비에 나오지? 내가 텔레비에 대, 대서필로 나와야 되는데. 어, 희한하다. 저 사람들이 왜, 저 사람들은 나처럼 많이는 죽, 죽, 죽이지 않았는데 사십 몇 명씩, 뭐 여섯 명 죽였다고 그냥 여기다 마스크를 쓰고 뭐 죄인의 이게 다, 야, 이상하다. 나를 잡아가야 되는데. 아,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랬더니 어떻게 죽였냐 그래가지고 그냥 다 얘기했더니 진짜 죽, 진짜 죽었습니다. 그랬어. 진짜 죽었어요. 전부.
아멘.
사망했어요. 아, 그러니까 나는 그 생각만 하면 고개가 숙여. 그래서 자, 자수했어요. 자수. 경찰에 가서 자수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와서 자수해야 되는데 경찰서에 가서 자수했어요. 주님. 그때는 이제 주님 불러야 되니까. 지금은 아, 주님 하면 그냥 눈물만 남, 납니다. 에? 그래가지고 진짜 진짜 마음으로 죽이니까 진짜 죽었어요. 하나님이 다 데려가 버렸어요. 놀랄루야. 이렇게 돼서는 아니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있을까? 그래서 예수님 안에 들어와서 오늘날 내가 이렇게 살고 보니까 오늘 이 말씀이 기가 막힙니다. 예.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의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라. 예, 그래요.
아멘.
응? 은혜를 끼치게 하라 그랬잖아요.
아멘.
은혜는 그냥 맨날 살해하다가 살인자가 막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살인자를 너무 안 잡아가는 거야. 수많은 사람. 이 경찰은 다 나를 잡으러 지금 전국을 다 지금, 예, 무슨 뭐라 그러지? 지령을 내려가지고 지령이라고 합니까? 하여튼 그, 그 저기 수배, 그렇죠. 대서피길로 내 얼굴을 해가지고 살인마다 살인마를 잡아라 해야 되는데 나는 마음으로 죽였거든요. 근데 진짜 또 죽었어요. 어, 나는 끔찍해요. 어떻게 내가 좀 마음속으로 미워하기만 하면 다 데려가 버리더라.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믿고 나서 보니까 내가 죄인 중에 괴수인 거예요. 거기다가 어, 주여, 뭐 영적인 게 있고 육적인 게 있고 어머 혼적인 게 있고 어머 이게 뭐야. 그래가지고 너무 놀래서 이 말씀을 연구하다 보니까 이 말에 달린 거예요. 이 말. 오늘의 제목은 신령한 복인데 우리가 복 받으려면요 입을 조심해야 되겠더라고요.
네. 아멘.
예, 입을 조심해야 돼. 복 받는 데는 전부 입에 달렸어요.
아멘. 아멘.
아, 우리가 속으로 남 뜯어 죽이고 말려 죽이고 뭐 굶어 죽이고 그냥 머리채를 잡아서 뜯어서 죽이든지 뭐 하든지 그거는 개인적인 사정이잖아요. 그러나 빨리빨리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어저께 저거 하도 꼴보기 싫어서 내가 잖아요.
네.
주먹으로 한 저기 뭐 아구창을 날렸어요. 아니 실제로 안 날렸어도 마음으로 날렸잖아. 속상하니까. 그잖아요. 그런 것들 하나님 다 알잖아요. 사람은 모르지만 그 주여 잘못했습니다.
아멘.
다시는 그러지 않아요. 그 육신의 소욕은 이렇게 육신의 소욕은 영적인 소욕하고 너무 다른. 육신의 소욕은 남을 한 대 때리면 두 대 때리고 싶은 거예요. 두 대 때리고 싶은 육신의 소욕은 육체는 그런데 또 혼도 마찬가지. 혼도 잘한다고 박수쳐요. 혼은 지식, 지식. 지식은 뭐냐면 지식은 이 땅의 것들. 이 땅의 것들. 대학 나오고 유학 나오고, 어휴, 그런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요, 어휴, 아멘 할렐루야, 당신이 예수님이십니다 할 정도로 아주 그냥 유식하고 박식하고 아주 교양이 철철 넘쳐가지고 우리가 아주 은혜 받죠. 그러나 그분들은 어디까지나 예수님 아세요? 몰라요. 이래. 몰라. 하나님 아세요? 몰라 몰라. 구원이 있어요? 사후세계가 있어요? 아, 그런 거 몰라. 그러니까 그것도 믿을 것도 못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나 우리가 알 것은 반드시 남을 저주하거나 남을 상하게 하면 그 모든 저주가 나한테 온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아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반드시 나한테 옵니다. 반드시 내가 저주, 내가 입술로 저주를 했던, 마음으로 생각으로만 저주를 했던 그 저주가 반드시 보응한다고 그러죠. 하나님은. 예? 보응이 따라요. 보응이 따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무슨 남을 해치려고 할 때 그 생각을 해보면 저 사람이 분명히 잘못한 건데 사실은 내가 잘못한 거더라고요. 내가 이 언어 심사가, 내 행동거지 언어 심사가 더러운 말을 쏟아내고 때로는 더러운 생각을 하고 또 때로는 이 마음속으로 남을 정죄하고 저주했기 때문에 상대방이 나를 싫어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놀렐루야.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하나님 살아계시잖아요. 시퍼렇게 살아계시다 그랬죠. 제가 시퍼렇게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심장과 폐부를 살피느니라. 여기서 아주 그냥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또 십자가만 보면 전 도망다녔어요. 십자가만 보면 십자가가 무시무시하더라고. 오 주여, 내가 왜 십자가를 이렇게 무서워할까? 십자가를 왜 이렇게 내가 무서워할까? 도대체 내 안에 마귀가 무서워하는 거예요. 내 안에 마귀가, 내 속에 육신의 정욕의 마귀들을 쳐부실 생각을 안 하고 상대방이 나쁜 것만 에, 자꾸 이렇게 지적하거나 손가락질하면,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하면 또 세 개가 나한테 온대. 예, 손가락 하나 이렇게 하잖아요. 세 개가 나한테 온대. 오 주여, 그러니까 뭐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죄진 게 많고 사람도 한 사십육 명이나 죽였고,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 살인자들을 사랑하시더라고요. 오히려 살인자. 물론 뭐 실제로 내가 뭐 감옥에 가서 뭐 사형장에 끌려가진 않았지만, 그러나 그들은 진짜 희생양이에요. 오히려 내가 살인마가 아닌가. 난 지금도 나 자신이 내 그 옛날에 옛날 습성이 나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돌아버리면 정신없어요. 그 돌았다 그러죠? 이게 탁 뚜껑이 돌아가면요, 상대방 정말 아작내는 데는 아작이라서 죄송합니다만 아무튼 세상 말로 그렇습니다. 정신 못 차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늘 회개하시고 나부터서 회개하고 남을 나보다 높게 여기며 어떠한 그러한 육신의 정욕적인 일들이 벌어졌을 때에 어, 그거 힘들잖아요. 힘들어요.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얼른 피하시기 바랍니다. 같이 맞짱 서서 같이 옳고 그름을 따지지 말고, 예, 도저히 대화가 안 될 때는 피하는 게 좋고 늘 나를 낮추고, 예, 낮추고, 예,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그리고 자꾸 선한 말을 막 축복기도를 해주지. 주여, 원수를 축복합니다. 주여 저 사람을 축복합니다. 주여 주여. 아, 내가 저 사람 눈에 좀 값어치 없게 보였구나. 누가 나한테 잘못하잖아요. 그럼 아, 내가 또, 아, 또 그런 게 또 있구나. 뭐 이런 게 있구나. 하나님 다 깨닫게 해주세요. 그러면 아, 그러, 그러면 더욱더 덕스러운 사람이 돼야 되겠구나. 어? 남한테 더 잘해야 되고 더욱더 내가 잘함으로 인해서 인격이 훌륭한 사람으로 상대방이 알게끔 내가 행동거지 언어심사를 똑바로 해야 되겠구나 하고 나를 채찍하고 절대 타인을 요만큼도 미워하지 않으려고 애를 쓰며 나 자신을 징계하며 스스로가 나아갈 때에 이 입술에서 선한 말이 막 나오는 거예요. 선한 말을 하고 그 옛날에 그 악했던 모든 것들을 다 죽이고 계속해서 선한 쪽으로 신령한 복을 받기 위해 하나님의 에? 신령한 것을 사모하기 위해 하나님 신령하신 분이시잖아요. 에? 나를 죽이는 원수들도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시옵소서 했어요. 나를 죽이는 원수들을. 예? 저들의 죄를 돌리지 말라 그랬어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예? 그, 그래서 본인이 죽은 거야. 그리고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고 십자가 지셨잖아요. 어찌하여. 그리고는 이제 운명하실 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면서 내가 다 이루었느니라. 하나님이 다 이루었다는데 우리가 뭐, 뭐, 뭐 좌충우돌 할 일 뭐 있어요. 다만 내가 덕이 없는 고로 남에게 에, 이렇게 또 이렇게 불평. 그리고 또 내가 또 심은 대로 거둔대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그거 아셔야 됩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 빨리 좀 대충 거뒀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까다로우신 분이세요. 그래서 상세하게 아주 깊이, 예? 네 죄를 네가 알렸다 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것을 깨닫게 하는지, 예?
네.
말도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버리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소용되는 이 입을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원수에게도 선한 말을 베풀 수 있을까? 이 아름다운 말을 베풀 수, 계속해서 축복하고, 어? 축복하고 축복. 그 원수가 있길래 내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는 제 남편이 좀 소천하셨습니다만 그분이 얼마나 나한테 함부로 했는지 몰라요.
아멘. 아.
예. 그 나중에 예수님 믿고 무진장 축복했어요. 어우, 축복했더니 어우, 성령을 받아버리는 놀라운 축복을 받은 거예요. 아멘. 어, 그리고 주님은, 하나님은 너무 멋지신 분이십니다.
아멘.
그 멋있는 분을 우리가 따라가야 될 거 아니에요. 할렐루야. 그 마음을 태평양 바다와 같이 넓게 좀 가집시다.
아멘.
예, 저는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한 번 누가 싫으면은 한 십 년도 갑니다. 그날 내 일을 적나라하게 얘기하면서 할적 스크린을 본 것처럼, 어? 내 죄는 하나도 없어. 그 죄악을 나에게 잘못한 것들을 그냥, 그냥 다 기억했다가 또 기억하고 또 기억해가지고 완전히 내 머릿속에 각인하고 내 가슴속에 각인하고 각인해가지고, 어? 원수를 삼아가지고 그냥 갈기갈기 찢어 죽일 정도로 그렇게 내가 남을 미워했는데 주여 그렇게 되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내가 어제 불편했어도 오늘 보면은 언제 내가 저분하고 무슨 불편했나 <laughs> 아, 그런 생각이 더 사라지게 하셔 주시옵소서. 기도 오 분 했는데 그 기도 장당 들어주, 당장 들어주십니다. 아멘.
오.
당장 들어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오늘날 제가 적이 없어요.
<laughs> 모르겠어요. 상대방들은 어떤지 모르지만 저는 적이 없어요. 예. 저는 이제, 이제는 이제, 아니 어저께는 어제는 어제, 어제잖아요. 어제를 기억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아멘. 어제는 지나갔어요. 오늘은 또 너무 빵긋빵긋 웃고 새롭게 대하니까 또 상대감이 또 상대방이 또 적대감이 있을 수도 있지요. 근데 기억 안 해요. 저는 잊어버립니다. 예, 그래서 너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머릿속에 각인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인생이 그냥 비참해졌었어요. 비참하다. 그러니까는 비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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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참해 그냥 인생 끝내고 싶을 정도로 어, 저주 속에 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불편한 모든 것들이 있을 때는 그날 끝내고 어, 자꾸 축복기도로 해주고 입술로 자꾸 남을 칭찬하고 입술로 자꾸 축복기도 축복기도 해주고 마음으로도 어, 내가 죄가 많구나 그럼 내가 고쳐야 되겠구나. 내가 고침으로 인해서 상대방에게 에, 이렇게 에, 좋은 인상을 내가 자꾸 줘야 되겠구나 하고 나를 자꾸 갈고 닦고 변화시켜서 하니까 이 신령한 복이 오는 거예요. 어이구, 성령의 불이 뜨거운 거예요. 어우, 지금도 뜨겁습니다. 어, 막 뜨끈뜨끈한 거예요. 어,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주여 이런 또 어, 그래서 이 남성들이 저는 참 존경스럽습니다. <laughs> 꼬리가 안 길어.
아멘.
여성들은 한이 많아가지고 예로부터 아담이 죄를 진, 아니 하와가 죄가 너무, 너무 많잖아요. 그래가지고서 저는 화끈하게 이렇게 잊어버리질 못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남성의 성격을 달라고 맨날 기도해요. 너무 잘 잊어버려가지고 조금 어떨 때는 이렇게 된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금방 또 웃으니까 아이고 속도 없나 막 또 이러죠. 예, 그런 거 모르게 해야 돼요. 우리는 예수 믿으면 아주 그냥 놀렁놀렁 합니다. 아멘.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우리 모두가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하, 정말 하루를 살아도 천년을 산 것처럼 우리 기쁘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예, 아침에도 활짝 웃고 낮에도 웃고 그래서 괴로울수록, 괴로울수록 우리 더 웃읍시다. 우리 하나님이 너무 미안해가지고 응답해 주시게. 아멘. <laughs> 우리 하나님 보시고 어머, 쟤, 야, 넌 나보다 낫다. 어떻게 저런 환경, 저런 상황, 어, 저런 고통을 겪고 있으면서도 아니 얼굴은 저렇게 밝아가지고 아이고 웃음 꽃을 피고 그냥 저 혼자 행복은 다 차지하고 사는 사람처럼 사네. 아 이렇게 막 어휴 내가 그냥 미안해서 빨리 응답을 해줘야 되겠구나. 기도의 응답을 해줘야 되겠구나라고 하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다 그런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 주님만 생각한다면 우리가 웃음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우리는 지옥 가고 싶어도 이제 못 갑니다. 아 이거 한 가지만으로도 우리는 기쁘고 즐거운 거예요. 우리가 무슨 천국에서 천국, 아이고 저는 천국 하면 어, 나하고 거리가 멀구나. 정말입니다. 지옥 하니까는 딱 맞더라고. 아 지옥은 내가 들어. <laughs> 나 지옥 백성이구나.
지옥 가고 싶어.
지옥은 당연히 들어갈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지옥을 겪었는데 당연히 가는 곳도 지옥길이겠지. 어우, 지옥을 겪어서 얼마나 괴로우면 <laughs> 자살 기도를 세 번 하고, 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천국을 들어갈 수 있다는 거 누구 때문에 들어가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십자가의 원죄, 자범죄, 미래의 죄까지 다 청산하신 그 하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기 때문에 그것만 생각하면 눈물이 나고 그것만 생각하면 난 천국 백성이야. 할렐루야. 저 안 믿는 사람 저거 어떡하지?
아멘.
그냥 기도해 줄 뿐이에요. 기도하고 또 이제 우리 하나님이 또 역사하는 일이 생기겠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는 것은 선한 말, 아름다운 행동, 그잖아요.
아멘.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면서 근데 진실이 아닌지 가식인지는 다 알아요, 상대방이. 그러니까 우리 진실로 더러운 말은 내 입 밖에도 내지 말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덕에 소용되는 말을 함으로, 선한 말을 함으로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그랬어요. 그 은혜, 은혜를 자꾸 끼쳐야 되는데 우리는 우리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 자랑이 짬뽕돼 있어가지고 아이고 그 은혜를 자꾸 저분에게 끼쳐야지. 어떻게 하면 은혜를 끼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사랑을 좀 조금이라도 나눠줄 수 있을까? 요거만 생각하면 되는데 너 나한테 어떻게 했지? 음, 너 나한테 그렇게 했지? 내가 너한테 뭐, 뭐 때문에 내가 은혜를 끼쳐야 되냐? 응? 어림없는 소리. 네가 나에게 은혜를 끼쳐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육신의 정욕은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의 성령의 소욕은 육체의 소욕이 성령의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느니라.
아멘.
아, 우리는 해방됐어요. 해방.
아멘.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해방되었네.
뭐죠? 그 다음에 예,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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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와 사망의 법에서.
사망의 법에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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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모든 엄청난 비밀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해서 엄청난 축복이 우리들에게 영광이 있고 또 환경이 어두운 것도 밝게 우리가 만들면 또 밝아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예, 어제 봤던 사람을 기억하지 말고 매일 새롭게 만나는 사람처럼 보면요, 싫증도 안 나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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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새롭게 보고 새롭게 우리가 예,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고 그 다음에 오직 덕을 세우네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라는 이 신령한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 성품 닮지 못하고 예, 내 성품으로 계속 나간다면 예, 주님이 안 기뻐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무슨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다 주님께 맡기고 항상 기도로 맡기고 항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데도 남에게 은혜를 끼쳐서 예, 상대방을 감동시키고 또 나 자신이 또 은혜롭고 하여서 공동체와 나라와 민족이 변화받고 또 교회 교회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목사님들을 보니 하나님 살아계십니다라는 귀한 말씀을 모든 이들에게 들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모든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